걱정 마, 방음이 최고야. 누구 눈치 볼 일 없지.
기본적인 회사 정보만 있으면 누구나 AI로 노래를 만들고 이미지를 생성해서 영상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베이스를 세게 쳐도
그리고 최근 유행하는 수천만 조회수의 영상 스타일로도 만들 수 있죠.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완성도 높은 립싱크 영상이에요. 이걸 배우면 어떻게 되냐고요? 영상 편집 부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두세 번만 연습하신다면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사용된 프롬프트와 작업 내용은 전부 네이버 카페 AI박프로에 올려두겠습니다. 오늘은 남성역에 위치한 음악 연습실의 AI 쇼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악 연습실이니까 어떤 스타일의 쇼츠를 만들면 좋을지부터 구상해 볼 수 있겠죠. 최근엔 기타를 치거나 노래를 부르는 쇼츠가 정말 유행하고 있죠. 이런 컨셉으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hatGPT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음악 커버 AI 쇼츠를 만들려고 합니다. 캡처한 이미지에서 한국의 아름다운 기타리스트로 대체해주세요. 비율은 9대 16입니다. 하지만 챗GPT에서는 직접 이미지를 생성할 수 없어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고, 그 프롬프트를 픽루멘 사이트에 넣어 이미지 생성을 진행했습니다. 여러 이미지 생성 사이트를 비교해본 결과 이 사이트가 검열이 비교적 약하고 퀄리티도 만족스러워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엔 립싱크 전문 AI 서비스를 찾아봤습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도 있고 다양한 유료, 무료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헤이젠으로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헤이젠은 무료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고 포인트가 소진되면 유료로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장 저렴한 요금제는 한 달에 $10부터 시작하네요. 초기엔 무료 포인트로 충분히 써볼 수 있으니 일단은 무료로 신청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비디오를 선택하고 비율을 9대 16으로 설정하면 되고 해상도는 720이 최대입니다. 이제 오디오 파일을 넣고 이미지도 넣고 프롬프트를 작성하면 되는데요. 이 프롬프트는 회사의 기본 정보나 인스타그램 홈페이지에 올라온 내용을 참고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공지사항이나 서비스 소개글 등 전체 내용을 복사해 자료로 모은 뒤 챗GPT에게 학습시켜 정제된 프롬프트를 만들 수 있겠죠. 그렇게 만든 프롬프트와 자료를 바탕으로 AI에게 노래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다만 처음부터 완벽하게 마음에 들지는 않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는 부분이나 의뢰한 분이 원하는 분위기를 중심으로 다시 정리해서 재요청하면 됩니다. 처음엔 강한 코러스를 앞에 넣고 싶었는데 제가 원하던 핵심 가사가 1절에 있어서 구성을 변경해 1절부터 시작되는 형태로 가사를 편곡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가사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어색한 부분이 있다면 다시 수정하고 편곡하면 되겠죠. 이제 음악을 생성할 차례입니다. ChatGPT에게 Suno 4.5에 맞는 음악 생성 프롬프트를 요청한 후 Suno 사이트에 가서 가사와 장르 프롬프트를 붙여넣습니다. 그 다음 마법봉 아이콘을 클릭하면 Suno 4.5에 최적화된 자동 프롬프트가 생성됩니다. 여기에 가사와 제목을 넣고 Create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음악이 생성됩니다. 이제 만들어진 이미지, 영상, 노래를 한데 모아서 최종 영상을 제작하면 되겠죠? 픽루멘에서 만든 이미지와 Hedra에서 제작한 립싱크 영상을 불러옵니다. Suno에서 만든 오디오 중 가장 멋진 부분을 골라 짧게 잘라냅니다. 음악 편집은 오디시티라는 무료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드럼 소리를 울려도
대략 15초 정도 길이로 잘라서 MP3로 저장하면 됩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해 두었습니다. Hedra로 돌아가서 업로드, 오디오 선택 후 Add to Video를 클릭합니다. 스타트 프레임 설정, Load Image에서 방금 만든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이제 프롬프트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여기서도 챗GPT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챗GPT가 생성해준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고 립싱크 생성을 시작합니다. 영상 비율은 9대 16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참고로 님이라는 서비스에서도 립싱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오디오를 업로드하고 제작한 이미지를 불러오고 노래도 함께 넣으면 됩니다. 프롬프트는 앞에서 만든 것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요. 하지만 님은 포인트가 있어야 생성을 진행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생성이 안 되었습니다. 다만 업그레이드하면 한 달에 10달러부터 사용 가능하니 필요시 유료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이제 Hedra에서 만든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결과물이 꽤 잘 나왔습니다.
베이스를 세게 쳐도
바로 다운로드해서 영상 편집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Letters in the sky.
요즘 유행하는 영상들처럼 상단에는 로고를, 중간에는 가사를 넣어주면 좋겠죠? 글자가 잘 안 보인다면 그림자를 넣거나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가독성을 높이면 됩니다. 글자 크기도 적절하게 조정해 주시고요. 영상의 시작에는 제목이 한 번 등장하도록 설정하고 분위기에 맞춰 색상도 조절합니다. 효과는 너무 복잡하지 않게 간단한 애니메이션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목도 간단한 효과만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후에는 가사 타이밍에 맞춰 계속 자막을 배치하면서 편집하면 되겠죠? 마지막에는 음악이 자연스럽게 끝나도록 컷 편집으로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영상 제작이 모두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실전 작업 기반으로 AI로 음악, 이미지, 립싱크 영상까지 만드는 전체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에서 사용된 프롬프트, 예시자료, 편집 템플릿은 모두 네이버 카페 AI박프로에 무료로 올려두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들러서 자료 받아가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누구나 부업과 수익화에 활용할 수 있는 AI 기반 작업을 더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